이십일 세의 나이에 예명 민지로 더 잘 알려진 뉴진스의 리더 김민지는 세대를 대표하는 케이팝 아이돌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오월 칠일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난 민지는 뛰어난 가창력, 춤 실력, 그리고 무대 매너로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콘서트와 권위 있는 시상식의 화려함 뒤에서 민지는 가슴 아픈 진실을 조용히 인정했습니다. 바로 그녀에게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사랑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슬픔의 근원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삶은 혹독한 도전과 숨겨진 비밀, 그리고 그녀가 꿈꿔왔던 성취를 향한 감정적인 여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민지의 슬픔은 그녀 자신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겪은 상실에 함께 울어준 수백만 명의 팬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민지의 삶에서 가장 큰 슬픔은 명성의 압박이나 케이팝 업계의 논란이 아니라 젊음의 자유와 소박함을 잃어버린 감정입니다. 시적인 산과 호수가 있는 평화로운 도시 춘천에서 자란 민지는 들판을 마음껏 뛰어다니고 친구들과 아이스크림을 먹고 가족과 수다를 떨며 대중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는 평범한 삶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열세 살에 연예계에 입문한 그녀는 어린 시절 대부분을 포기하고 소스뮤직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밤늦게까지 노래와 춤을 연습했던 연습실 생활은 한때 소중히 간직했던 자유분방한 순간들을 모두 빼앗아 갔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어머니가 간단한 식사를 차려주던 날이나 형제 자매들과 산책을 나가던 시절이 그리워 숙소에 혼자 앉아 창밖을 보며 눈물을 흘렸던 밤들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빠듯한 일정과 대중의 기대에 갇힌 듯한 느낌은 그녀에게 이 길이 정말 가치 있는 길이었는지 여러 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지의 또 다른 슬픔은 어린 시절 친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잃은 것입니다. 아이돌의 꿈을 좇아 서울로 상경했을 때 그녀는 춘천에 살던 친구들과 떠나야 했습니다. 친구들과는 작은 비밀과 젊은 시절의 꿈을 나누며 지냈습니다. 문자와 소셜미디어로 연락을 주고받으려 애썼지만 지리적 거리와 바쁜 일정 때문에 관계는 점차 멀어졌습니다. 그녀는 오랜 세월이 흘러 춘천에 돌아왔을 때 옛 친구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고 고향에서 마치 이방인처럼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유명세가 자신과 한때 사랑했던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쌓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이러한 고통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전 세계에 수백만 명의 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지는 진정한 친구가 필요한 순간에도 여전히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민지의 비극적인 최후는 비록 그녀 삶의 끝은 아니었지만 연예계가 그녀의 영혼에 남긴 희생과 상처에 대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NewJeans가 소속사 에이디오알와 아이비이 코퍼레이션 간의 갈등에 직면했을 때 리더인 민지는 멤버들과 그룹의 예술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그녀와 멤버들은 뉴진스를 창립 이래 이끌어온 민희진 대표의 재임명을 하이브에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지만 이는 대중과 언론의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가 업계의 복잡한 논란에 휘말리기에는 너무 어리다고 비난했고, 다른 이들은 그녀가 커리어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비판의 스트레스로 민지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한때 그녀는 눈이 충혈된 채 기자회견을 나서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으며, 전 세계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아이돌이 이러한 압박을 받는 모습을 보며 가슴 아픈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민지의 고통은 공개적인 논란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이후 몇 달 동안 그녀는 사생활과 커리어에 대한 악의적인 루머, 특히 사적인 관계에 대한 루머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루머는 사실이 아니었지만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더블유 코리아와의 별도 인터뷰에서 마치 대중 앞에서 옷을 벗는 것 같은 느낌, 자신의 이야기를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한국에서 라틴 아메리카, 유럽에 이르기까지 많은 팬들이 그녀를 옹호하는 소셜미디어 캠페인을 조직했고, Protect 민지, But We Stand with New Jeans와 같은 해시태그를 사용하여 그녀가 겪은 일에 대한 동정과 마음의 고통을 표했습니다. 팬들이 에이디오알 본사에 보낸 친필 편지는 민지에게 큰 위안이 되었지만 한때 갈망했던 사생활과 자유를 잃은 슬픔을 완전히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민지의 이러한 성취는 힘든 업계에서 보여준 그녀의 재능과 끈기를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 일 NewJeans로 데뷔한 민지는 Attention 이라는 곡으로 빠르게 K-팝 팬들의 사랑을 받는 아이돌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룹의 리더로서 그녀는 메인 래퍼이자 서브 보컬을 맡을 뿐만 아니라 마마 어워드, 멜론 뮤직 어워드, 골든 디스크 어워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드에서 올해의 노래상을 수상한 동감의 작사에 참여했습니다. 빌보드 핫백 차트에 오른 동감의 성공은 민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그녀의 작사, 작곡 재능과 청중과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샤넬 코리아의 패션, 화장품, 주얼리 분야 브랜드 ambassador로 발탁된 것은 큰 성과로 그녀는 글로벌 명품 브랜드가 발탁한 최연소 아이돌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민지는 음악 외적으로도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서울 재즈 페스티벌의 얼굴이 되고 W 코리아 매거진 표지 모델로 등장하면서 젊은 청중들에게 음악에 대한 사랑을 널리 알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는 선거관리위원회 영상 캠페인에 참여하여 젊은 세대의 선거 참여를 독려하고 사회 문제에 대한 그녀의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학업과 바쁜 아이돌 활동 일정을 병행하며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한림연예예술고를 졸업한 것은 그녀가 매우 자랑스러워하는 개인적인 성과입니다. 그녀는 무대에 오르기 전 몇 시간밖에 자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숙제를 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깨어있는 경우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히 명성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외모에만 의존하는 케이팝 아이돌에 대한 고정관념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민지의 또 다른 큰 목표는 NewJeans의 단결과 정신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리더로서 그녀는 멤버들을 연예계의 압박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왔습니다. 한니의 솔로 활동을 지원하는 것부터 혜인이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 격려하는 것까지 말입니다. 그녀는 뉴제인스가 단순한 그룹이 아니라 가족이라고 말하며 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치와이비와의 논란 속에서도 당당히 일어선 것은 그녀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비록 잠 못 이루는 밤과 무대 뒤에서의 눈물이 그녀를 짓눌렀지만 말입니다. 이러한 성취는 위대한 것이지만 항상 희생이 따르기 마련이며 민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민지의 삶에서 민감한 주제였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아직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물한 살이 된 민지는 연습생 시절 만난 절친과의 인연으로 인생의 사랑을 찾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이 친구는 연예계의 고난과 기쁨을 함께 나눴던 동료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식적인 결혼은 아니었지만 이 관계는 그녀에게 큰 영감의 원천이 되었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슬픔의 원천이기도 했습니다. 민지는 가상 인터뷰에서 이 사랑이 양날의 검과 같다고 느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기쁨을 가져다 주지만 두 사람의 커리어를 지키기 위해 대중에게 비밀로 해야 했기에 고통스럽기도 했습니다. 민지가 사랑에 있어 겪는 가장 큰 슬픔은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케이팝 아이돌로서 그녀는 사생활, 특히 연애에 있어 엄격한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사랑을 비밀로 하는 것은 마치 이중생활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무대에서는 웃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속으로는 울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공개적으로 잡을 수 없다는 그리움과 무력감을 일기에 적었던 밤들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사생활에 대한 근거 없는 루머에 직면해야 했을 때 이러한 압박감은 더욱 심해졌고 언론의 시선이 그녀의 사랑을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관계는 기쁨을 가져다 주었지만 민지에게는 감정적인 상처도 남겼습니다. 바쁜 일정과 미래에 대한 서로의 생각 차이로 연인과 다툰 적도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시간과 거리의 제약 속에서 사랑이 흔들리지 않을까봐 두려워합니다. 실제 결혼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민지는 언젠가 가정을 꾸리는 것을 꿈꾼다고 고백했지만 지금의 사랑에 부응하지 못하는 슬픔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자신이 작사한 동감과 같은 노래를 혼자 들으며 들을 때 그녀는 혹독한 케이팝 세계 속에서 사랑의 연약함을 가장 생생하게 느낍니다. 민지가 오랫동안 숨겨온 비밀은 큰 스캔들이 아니라 개인적인 고통과 자기 회의의 순간들입니다. 그녀의 가장 큰 비밀 중 하나는 NewJeans의 리더라는 자신의 역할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강인함과 책임감으로 관객과 멤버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민지는 종종 자신이 그룹을 이끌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걱정합니다. 그녀는 팬들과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심으로 가득 찬 채 강한 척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날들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다른 멤버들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 그런 순간들을 혼자 간직했지만 오히려 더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비밀은 바로 그녀가 평생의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쓴 손편지였습니다. 숙소 작은 상자에 보관되어 있던 이 편지에는 사랑, 두려움, 꿈에 대한 그녀의 가장 깊은 생각이 담겨 있었습니다. 언젠가 유명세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그가 자신을 떠날까봐 두려웠다는 내용의 편지에는 감히 말하지 못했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지는 특히, 민지는 특히